자, 그럼 오늘 일부 함께 하실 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규정 원장 자리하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치아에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즘 치아 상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꼭 고령이 아니더라도 연령대에 상관없이 치아 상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이유에서 치아 상실을 좀 하게 되나요?
네, 어, 치아 상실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어, 원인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풍치라고 불리는 치주 질환이 있는데요. 어, 치주 질환은 잇몸에 염증이 생겨서 조금씩 어, 잇몸뼈를 어, 소실시키게 되고 그로 인해 어, 치아가 흔들려서 어, 치아를 어, 빼야 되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우리 치과 질환 중에 가장 흔한 충치가 있습니다. 어, 충치는 치아 우식증이라고 불리우며 어, 세균이 어, 치아에 침입하게 되고 그로 인해 어, 신경치료까지 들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신경치료가 어, 잘 되면 어, 정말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치아를 어, 빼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외상이 있습니다. 치아 파절이라 불리우고 어, 치아가 단단한 물체에 부딪히게 되면은 어, 어쩔 수 없이 치아는 부러질 수밖에 없고요. 어, 치아가 경미하게 부러졌을 경우에는 치과 보철 치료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나 어, 너무 뿌리 쪽까지 깊게 파절이 된 경우에는 어, 부득이하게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치아 상실의 여러 가지 원인들 저희가 짚어봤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자연 치아가 뭐 아직 빠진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고려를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네, 어, 일단 치아가 흔들릴 정도가 된다면은 그것은 상당히 어, 뼈가 많이 소실됐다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어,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초기 염증일 때는 어, 치아가 붓는 정도의 치은염이 어, 발생하게 되고요. 어, 이것이 진행이 돼서 어, 치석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잇몸뼈가 녹게 돼서 어, 치료 시기가 굉장히 어, 늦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치료 시기를 좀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치아가 흔들리는 경우라도 가장 중요한 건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치아가 상실될 경우 생활에 많은 불편함이 아무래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치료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희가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치아 상실이 어, 됐을 경우에 어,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브릿지라는 치료법입니다. 어, 브릿지는 어, 상실된 치아의 양쪽 치아를 어, 깎아서 기둥으로 활용을 하여 어, 우리가 보철 치료를 하는 방법으로서 음, 어, 장점은 치료 기간이 짧다는 데 있고요.
네. 음.
단점은 어, 건강한 치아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어, 치아 손상이 조금 발생한다는 것이고 오 년에서 십 년 주기로 한 번씩 교체를 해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네.
네, 다만 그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어, 전신질환이 있거나 또는 어, 수술하기 좀 어려운 상태일 때는 적절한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음.
어, 두 번째로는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요즘 가장 어, 선호하는 치료법이고요. 임플란트는 인접치를 어, 손상시키지 않고 그 상실된 치아 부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여 어, 보철을 완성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어, 다만 단점은 치료 기간이 조금 길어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어, 소요되기 때문에 어, 임플란트는 어, 하지만 그 장점은 항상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틀니가 있습니다. 틀니는 어, 다수의 치아를 상실했을 경우에 어쩔 수 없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틀니는 플라스틱과 어, 금속으로 이루어진 물체를 잇몸에 지지를 하기 때문에 잇몸에 상당한 불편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어, 잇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잇몸뼈가 조금씩 어, 소실되기 때문에 틀니가 들썩거리는 어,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정기적인 교체가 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치아를 상실하셨을 경우에 어, 선택할 수 있는 치료법 세 가지, 브릿지와 임플란트, 틀니에 관해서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환자분들에게 가장 익숙한 치료법은 임플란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임플란트가 어떤 원리로 자연치아 역할을 대신해 주는지, 그리고 이 치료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어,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임플란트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임플란트는 환자분이 어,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어, 국소적인 마취를 실시하게 되고요. 어, 그 다음 시술 부위에 잇몸을 절개를 하고 어, 어, 우리가 원하는 임플란트의 두께와 길이에 맞는 드릴링을 하게 되죠.
네.
그 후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됩니다. 임플란트는 어, 티타늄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데 티타늄은 어, 뼈와 어, 잘 붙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뼈와 임플란트가 붙게 되고 그때 이 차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 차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잇몸을 다시 열고 어, 연결 부위를 연결하게 되고 본을 떠서 어, 어, 우리 자연치와 똑같은 형태의 보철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네, 자, 치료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자, 그림과 함께 저희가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 임플란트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수명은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일까요?
어, 임플란트의 수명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반영구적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네. 네.
하지만 반영구적인 어, 수명을 갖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어, 첫 번째는 좀 시술 경험이 풍부하신 원장님께 어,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한데요.
음.
아무래도 우리가 어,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고 의료 기술이 발달했지만 결국 수술은 어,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거고 어, 실력 있는 원장님께 치료를 받는 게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장기간에 걸쳐서 어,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원장님을 찾는 게 중요한데요.
네.
우리가 아무리 시술을 잘하시는 원장님을 만나다 하더라도 어, 수술 후에 관리가 되지 않으면 어, 수명에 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환자분의 어, 유지 관리를 위한 협조도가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음. 네. 자, 일단 임플란트 수명 자체가 반영구적이긴 하지만 어떻게 관리를 하고 또 어떻게 시술을 받고 치료를 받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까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 이렇게 임플란트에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방송 보시다가 임플란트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시나 치아 상실로 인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실 곳은 서울입니다. 공이 육육칠칠 공공일이 번, 공이 육육칠칠 공공일이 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자, 임플란트는 치료 기간이 꽤 걸린다라고 앞서서 또 말씀을 하셨거든요. 임플란트를 심기 전에 임시 치아를 또 써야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치료 기간을 좀 줄일 수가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네, 어, 임플란트의 가장 큰 단점이 치료 기간이 조금 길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 우리가 치료 기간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바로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는 방법입니다.
네.
어, 우리가 치아에 문제가 생겨서 치아를 빼고 난 그 자리에 기존의 뼈를 이용해서 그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뼈 이식을 하는 방법이 바로 발치 즉시 임플란트입니다.
네, 당일에 바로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당일에 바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발치 후에 즉시 임플란트를 심는 시술 방법인데요. 그렇다면 기존의 임플란트 시술 방법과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어, 가장 큰 어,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어, 기간을 반으로 줄인다는 어, 측면인데요.
네.
어, 기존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어, 치아를 뽑고 난 뒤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어, 기다렸다가 어, 치아, 다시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다시 또 임플란트가 뼈와 붙는 시간이 또 삼 개월에서 어, 몇 개월 정도 기다려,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네네.
그러면 총 기간이 한 육, 칠 개월 이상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에는요.
네.
네.
하지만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발치를 하고 나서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때문에 그 기간이 삼, 사 개월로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우리가 기존 임플란트는 치아를 빼는 수술을 하게 되고 그 후에 다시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 때문에 두 번의 수술을 거쳐야 되는 어, 부담감이 있었는데요.
음. 네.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어, 발치 후 바로 어, 임플란트 식립하기 때문에 한 번의 수술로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자, 기존의 임플란트는 뭐 육, 칠 개월이 걸렸다면 발치 즉시 식립하는 임플란트는 삼, 사 개월 정도의 차이가 있다 이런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기간에서 좀 큰 차이를 보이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발치 즉시 식립을 하는 경우가 모두에게 해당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불가능하신 분들도 있을까요?
어, 네. 어, 발치 즉시가 모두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어, 불가능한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어, 우리가 임플란트, 즉 발치 즉시 임플란트의 가장 핵심은 고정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뼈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 고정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음.
너무 치료 시기를 어, 늦게 잡으신 분들은 어, 잡아줄 수 있는 뼈가 소실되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뼈 이식을 먼저 한 뒤에 삼, 사 개월 후에 다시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어, 그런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어, 치료 시기를 조금 빨리 잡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통증이 있다고 해서 방치를 하지 마시고 빠른 시간 내에 병원에 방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임플란트를 즉시 식립하는 게 불가능한 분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도 알아볼게요. 발치 즉시 꼭 식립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어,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반드시 꼭 필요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네. 네.
어, 화면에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우리가 전치부라고 불리는 부위가 있는데요. 바로 앞니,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의 여섯 개의 어, 앞니가 해당되는데요.
앞쪽이요?
네, 어, 여기 부위가 어, 잇몸뼈가 너무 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치아를 뽑을 때도 어, 잘 부러지기 쉽고요.
음.
뽑은 다음 뼈의 소실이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앞니의 발치는 반드시 발치한 후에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기존 뼈를 보호해주는 뼈 이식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자, 앞쪽에는 아무래도 치아나 뼈 상태가 약하기 때문에 당일에 식립을 하셔야 된다라는 설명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환자 상태에 따른 임플란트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상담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 계시다면 저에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공이 육육칠칠 공공일이 번, 서울전화 공이 육육칠칠 공공일이 번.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치아와 관련된 모든 궁금증 저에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서 당일 식립이 필요한 경우, 임플란트 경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실제로 발치 즉시 식립이 이루어졌던 치료 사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어, 발치 당일 임플란트의 첫 번째 사례인데요.
네.
어, 이 환자분은 육십육 세 어, 남성 환자분이셨습니다.
어, 멀리 강원도에서 오신 분이시고요. 어, 소개를 받고 오셨는데 어, 너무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어, 자주 내원하실 수가 없으셨어요.
네.
그래서 어, 당일날 바로 어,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식립한 사례고요.
네.
어, 앞니 같은 경우에는 어, 치아를 빼고 바로 어, 임플란트 식립을 어, 완료하였고요. 어, 오른쪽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뼈가 너무 얇으셨어요. 그래서 어, 오른쪽 어금니는 상악동 거상을 어, 동반한 어, 뼈 이식을 통해서 임플란트 수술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좀 자세하게 짚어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네.
어, 바로 이 부위가 어, 어금니 부위인데요. 여기는 어, 상악동이라는 큰 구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 여기에 이제 뼈 이식을 하고 어, 임플란트 어, 식립을 들어간 케이스고요. 보철을 완료한 후 현재 너무나 잘 쓰고 계시고요.
음.
어, 조금 어려운 수술이라고 듣고 오셨는데 어, 수술이 너무 불편감 없이 잘 끝나서 반대편도 지금 계획에 있으십니다.
네. 그렇군요. 자, 남성, 육십 대 남성의 당일 식립 임플란트 사례 만나보셨는데요. 환자들마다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